음, 너부터 먹자. 너부터 먹자. 너부터 먹자. 어, 미안해, 미안해. 어, 미안해. 어, 맘마 먹어야죠. 자, 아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뭐 먹을 거야? 치즈, 치즈. 밥 먹자. 아, 아, 아. 분유 들어간다. 쭉쭉쭉쭉쭉. 쭉쭉쭉쭉쭉. 뭐 먹을 거야? 알겠어. 알겠어. 어, 꼭 해야지. 꼭 해야지. 트름 꼭. 이번 치즈 밥 먹습니다. 식사합니다. 자, 자, 식사요. 뭐 먹을 거야? 응, 꼭 해야지. 삼 번 치즈 대기하라. 삼 번 치즈 일로 옵니다. 삼 번 치즈. 아, 합니다. 어, 아, 해봐. 아, 삼 번 치즈. 이제 잘 먹네. 너는 삼 번 치즈니까 이름을 삼치로 지어야 되나? 아유, 돼지야. 아유, 너 덩치 왜 이렇게 커? 어? 이 꼬물이 녀석들. 어이! 여기 문정옥상이들 여기서 자고 있네요. 건방진 녀석들. 여기 꼬물이들. 어잉. <laughs> 너 누가? 꼬물이들. 이렇게 이 녀석들 세 시간에 한 번씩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. 안 그러면은 큰일 나거든요. 뭐가? 애들 되게 많이 컸지? 어, 어, 눈도 떴어. 어이구, 눈 떴어. 눈 떴어, 눈 떴어. 이건 뭐야? 너 누구야? 어? 너 누구야? 오기야? 오기도 이럴 때가 있었지? 어? 오기도 잘 생각해봐. 오기도 이럴 때가 있었어.
<laughs> 오기도 이럴 때가 있었어요. 일 번 치즈 나오세요. 일 번 치즈. 아이고, 아이고. 일 번 치즈. 일 번 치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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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, 알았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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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아, 아, 해봐. 아, 아, 그렇지, 그렇지. 응. 어, 아야, 아파, 아파. 어우, 너 갈수록 힘이 세지냐. 어우, 어, 맛있어. 어, 뭐, 어, 맛있어, 맛있어. 음. 자, 일 번 치즈 들어갑니다. 이 번 치즈. 이 번 치즈 나왔어. 아이고, 이 번 치즈. 아이고, 이 번 치즈 오셨어요. 이 번 치즈. 쭈쭈 먹자. 어. 쭈쭈. 아, 아, 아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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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음, 아이고, 아이고. 알았어, 알았어. 어디 가려고, 어디 가려고. 어, 약속 있어? 이거 먹고 가. 아, 이거 먹고 가, 먹고 가. 알았어. 먹고 가세요. 먹고 가세요. 어. 아, 아, 아파. 뭐 먹을 거야? 그거 먹어도 되겠어? 좀 더 먹어. 좀만 더 먹어. 좀만 더 먹읍시다. 응? 좀만 더 먹읍시다. 좀만 더 먹읍시다. 어? 그렇지. 아, 삼 번 치즈. 삼 번 치즈. 삼 번 치즈. 한번 기똥차게 한번 먹어볼까요? 너 잘 먹지 요새? 아, 아를 해주세요. 입을 벌려주세요. 밥 먹자. 응? 아야, 아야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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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어? 어, 예. 아야, 아파. 왜 그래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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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톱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눈 떴어. 눈 떠버렸어. 손가락은 왜, 손가락은. 누구부터 할 거야? 어이구, 너부터 할 거야? 어, <laughs> 너부터 할 거야. 아, 너무 되게 웃긴다. 아이고, 아이고.
어, 먹자. 어, 먹자. 아, 아, 해봐. 아. 이렇게 젖병을 물려줘도 잘 안 먹는 애들도 있어요. 안 먹는다고 해서 안 먹이면 안 되겠죠. 어떻게든 먹여야 됩니다. 에이. 어. 치즈, 너부터 하자. 일 번 치즈. 일 번 치즈부터 실시합니다. 아이고, 휴지를, 어우, 많이 컸다. 어? 왜 이렇게 많이 컸어? 자, 아세요. 아세요. 응, 응, 드세요. 드세요. 맛있게 드세요. 이 번 치즈, 분유. 분유 드실게요. 이 번 치즈. 얍. 삼 번 치즈, 일로 오세요. 삼 번 치즈. 응.
어?